로보로보 끝난 종목인데 6,560원. 이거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이렇게 빠질 수 있어요. 로보로보 조심하시고요. 손절가 지켜요. 명심해. 손절가 짧게 잡아줄게. 6,550원. 오늘 들어갔네. 이 자리에 깨지면 나와야 돼요. 6,000원. 손절가 6,000원 잡고 6,000원 깨지면 도망 나와. 어? 네. 6,000원 깨지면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온다. 이 자리에 다시 와. 아셨죠? 이 3,000원대에 다시 온다고. 예. 프리미엄이 326% 붙어 있고요. 1,300억짜리 로봇 테마죠. 실적은 뭐 그냥 그래. 예. 망할 회사는 아니요. 상폐당하고 그럴 종목은 아니요. 하지만 테마 종목들은 실적이 안 받쳐주면 원위치에 다시 와. 항상 머리다 둬요. 어? 실적이 안 따라오면 다시 내려와. 저점 출발했던 자리로 다시 와. 더 빼는 경우도 있어.